당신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 필요 이상으로 말하지 마라. 인간의 이기적인 본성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고려하지 않는다. 당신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 진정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 대신 당신의 이야기는 주변에 퍼져나가고 지루함을 해소하는 주제로 소비된다. 어느 날 그것은 당신을 찌르는 칼이 될 수 있다. 또한 너무 많이 자신에 대해 말하면 사람들은 가까워지기보다는 더 멀어지게 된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변한다. 지금은 매우 가깝지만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어떤 관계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 당신의 가장 개인적인 삶을 잘 아는 사람과의 관계가 나빠지면 불필요하게 걱정할 것들이 많아질 것이다. 특히 나쁜 습관이나 불행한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삶에 필요한 부분들을 비밀로 유지하는 것은 당신을 더욱 위험 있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은 존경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 당신의 개인적인 삶을 공개하면서 후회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말하지 말았어야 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기 전에 자랑하는 것은 그 작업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당신을 더욱 가볍게 만든다. 매번 만날 때마다 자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준다. 지금은 필요에 의해 당신과 함께 있지만 언젠가는 당신 곁을 떠날 것이다. 겸손을 기르고 불필요한 시기와 질투를 피하라. 진정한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을 계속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 당신의 좋은 행동이나 성취를 계속 얘기하면 오만해 보일 수 있고 사람들은 당신을 피하기 시작할 수 있다. 말로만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기보다는 진정한 행동을 통해 보여주는 것이 더 좋다. 당신의 친절함이나 관대함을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기억하고 언젠가 당신이 그것을 누구에게도 밝히지 않았더라도 알게 될 것이다. 겸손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하는 것이며 그런 성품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가지고 있는 돈에 대해 말하지 마라. 이 세상에서 사람을 가장 아프게 하는 세 가지 것은 고뇌, 다툼, 그리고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도 텅 빈 지갑은 사람들을 가장 아프게 한다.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도 얼마의 돈을 가지고 있는지 말하지 마라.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자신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처를 받는다. 모두가 앞에서는 박수를 치며 함께 행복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그렇지 않다. 나보다 돈이 적은 사람을 무시하고 돈이 더 많은 사람을 시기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특히 나와 함께 살던 지인이 갑자기 부자가 되면 그 시기의 강도가 증가한다. 결국 그 관계는 끝나게 된다. 그래서 가까운 친구와 가족이든지 당신의 돈에 대해 절대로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의 결점에 대한 수다를 떨지 마라. 누군가를 욕하는 것은 당신을 부정적으로 보이게 하고 당신의 명성을 손상시킨다. 수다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친밀감을 형성한다고 느껴져도 신뢰가 중요한 사회 상황에서 의심과 불신을 초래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것이 당신을 부정적인 이미지로 만들 수 있으며 그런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가고 당신의 사회적 지위를 손상시킬 수 있다. 반대의 입장을 제시하거나 누군가가 틀렸다고 지적해야 할 때도 있지만 그것을 점잖게 접근하고 직접적인 비판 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들의 생각을 듣고 그들의 상황에 공감하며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건설적인 방식으로 말해라. 불필요한 충고나 비판을 하지 마라. 이것은 관계를 손상시키고 신뢰나 존경의 결여를 초래한다. 대신 진정한 지원과 격려를 통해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라. 우리 각각은 다른 환경과 상황을 가지고 있다. 의견이나 충고가 항상 필요하거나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공감하고 들어주는 것. 당신이 모든 것을 공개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당신의 약점에 대해 말해야 할 때조차도 말이다. 깊은 우정이 없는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누지 마라. 당신이 한번 말한 말은 다시 뒤로 돌릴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한다. 이것이 당신에게 적절한지 그리고 후회하지 않을지 다시 생각해봐라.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에 몇 년 동안 쌓아온 명성과 이미지를 손상시킬 수 있다. 누군가에게 말할지 말지 확신이 들지 않을 때는 먼저 그 사람을 주의 깊게 보고 그 사람의 성격을 확실히 알 때까지 기다려라. 그러면 그것을 말하거나 비밀로 하기에 괜찮은지 확실해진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의 충고다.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근거 없는 판단과 평가에 휩쓸리지 않아도 된다. 결국 당신의 목표를 만들고 이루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어느 정도 진전을 보일 때까지 침묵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 목표를 너무 이른 시간에 논의하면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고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실제 노력을 방해할 수 있다.
당신의 목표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비판이나 의심을 받을 수 있다. 자기 통제는 가장 큰 승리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 대해 나쁜 말을 하고 있다면 아무도 그것을 믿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 속에서 살아가라. 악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장점을 무시하고 단지 단점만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니 악한 사람들과 섞이지 마라. 악한 사람들은 당신을 방패로 사용할 것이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보다 더 많이 미움받는 사람은 없다. 얼마나 많은 슬픔을 가지고 있더라도 동정을 받지 마라. 동정 속에는 역시 경멸의 생각이 있다. 자기 기만에 조심하라. 우리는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가 된다. 무의식적으로 자기 기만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라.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려면 그가 권력을 가졌을 때 그가 무엇을 하는지 보라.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통제해라. 그것이 가장 큰 승리다. 가장 큰 승리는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말할 것이 있을 때만 말한다. 비어있는 수레가 가장 시끄럽다. 지혜가 적을수록 말이 많아진다. 때로는 침묵이 최고의 대답이 될 수 있다. 올바른 행동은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힘도 있다. 교육이란 우리 아이들에게 옳은 것을 추구하도록 가르치는 것을 의미한다. 교육의 시작 방향이 그의 미래의 삶을 결정한다. 행복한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행복을 얻을 수 있다. 마음이 곧 현실을 결정한다. 그러므로 당신이 마음을 바꾸면 당신은 현실을 바꿀 수 있다. 행복하고 싶다면 먼저 당신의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라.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만이 행복을 이룰 수 있다. 당신의 삶을 마치 당신이 연주하듯이 살아가라. 세상은 지루하게 보는 사람에게는 지루하다. 아름다움은 보는 이의 눈에 있다. 외모는 그저 속임수일 뿐이다. 현실을 넘어 진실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라. 무지는 모든 악의 뿌리와 줄기이며 모든 선은 진실에서 시작한다. 정의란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가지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하는 것이다. 정의는 각 사람이 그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방해하지 않을 때 실현된다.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라. 우리 모두는 우리만의 힘든 전투를 치르고 있다. 나이를 먹을수록 평화와 자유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닫게 된다. 그럴 때만이 집착이 조금씩 풀리고 모든 종류의 지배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다.
본성적으로 평온하고 행복한 사람은 스스로에게 많은 부담을 느끼지 않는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